젓가락질보다 낫질을 먼저 배운 타고 낫 놈입니다. 낫. 쉬우시죠? 오늘도 변함없이 let's go. 머리통이 조그만 게 올라오네요. 어짜짜. 야. 자, 이거 봐, 이거. 하하, 참. 나는 뭐 미사일이네. 야. 우크라이나 미사일이야. 그냥 뿅 하고 발사되네. 요거는 뭐 한입 송이라기보다는 좀 큰데 거의 뭐 그 정도 수준으로 봐야 되겠습니다. 야, 완전 낙엽을 아주 살짝 지금 밀고 올라오는 거야. 쏘 두 잎송이. 아, 산속의 돼지 족발. 족발이 족발. 야, 이거 앞발일까 뒷발일까 이거. 자, 오늘 족발집 유명한 집이 있어요. 명가라고. 오늘 저녁은 족발로 가겠습니다. 족발로. 자, 돼지 족발. 개능이를 제가 사냥하고 왔습니다. 저 보이죠? 개능이. 예, 개능이가 이제 거의 끝물이, 여기도 비가 오고 개능이도 거의 끝물이에요. 개능이 찾아다니는 사람 별로 없죠. 근데 저는 개능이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오늘 왔습니다. 쏘, 개능이. 개능이로구나. 와, 이건 뭐 넓이도 엄청 넓고 이게 계곡소 치고는 상당히 면적이 넓어요. 그리고 깊이가 한 15m 이상, 여기 뭐 소가 빠지면 안 보인다고 하는 전설이 있는 곳인데, 아, 이거 뭐 소가 빠져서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이거 사라지겠네. 저 밑에 동굴 속으로. 이삭 죽기 왔어요. 완전히 바닥이 다 자갈이야. 걷지를 못하겠어. 발이 밀려가지고. 그래서 뭔 흙이 하나 없는 이런 산이 다 있나 해가지고 둘이서 이제 포기하고 딱 내려째는데, 아, 저 밑에서 뭔 어디 접색이가 하나 싹 한 게 보이는 거야. 딱 보니까 능이로구나. 이거 이거 뭐 일반인은 못 찾겠어. 내가 딱 보면 못 찾아. 이 반대 빈죽이, 이 빈죽이 위에는 능이가 날 데가 없다 생각하고 그 얘기 계속 했는데 역시 이 빈죽이 맞네요. 다른 데는 안 나. 여기 다 자갈밭인데 여기만 흙이 있어. 한 곳에 이래도 이게 어디예요? 엄청난 거지. 야, 한번 따볼까요? 자, 어우, 대박, 대가. 어우, 실해. 하나도 대가 안 물었어. 예. 뗀뗀해 그대로 있어. 아, 이 향. 끝내주네, 끝내줘. 딱 묻어주고, 얘는. 아, 이런 참 고산능이 깔쌈하죠? 쪼, 능이로구나. 유혈목입니다. 유혈목. 우리 꽃뱀이라 하죠. 꽃뱀. 아, 저, 바위 속으로, 바위 속으로. 오, 기가 막혔어. 이야, 뱀 중에 왕 유혈목이.
방금 전에 유혈목이를 보고 유혈목이가 바위 속으로 들어가는 걸 보고 지금 왔어요. 왔는데, 아, 여기 바로 앞에 또 이 대형 살모사가 있네요. 사이즈 엄청 크고. 이야, 이 자식 진짜 크네. 저 길에 있지 마라, 살모사요. 이거 등산로인데 이거 사람 잡겠는데 이거. 살려줄 때 떠들어. 살모사, 빨리 가. 어휴, 고구마가. 자, 고구마를 한번 캐 보겠습니다. 자, 고구마가, 우와, 사이즈가 뭐.